당연히 이 강제 수사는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당장이라도요.
여기에서 혐의가 드러나면은 그때 강제 수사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.
그 거짓말하는 게 많으니까 이제 강제 수사를 들어가야 되는.
아니, 거짓말한다고 다 어떻게 강제 수사를 들어가요?
그러니까 너무 많아요. 예.
검찰이 할 수 있는 강제 수사가 그냥 마지막 정말 이해가 안 간다.
그걸 밝혀낼 수가 없습니다. 예. 저 답답합니다, 정말.
네, 아찔한 토론 시작하겠습니다. 변호사 두 분 모시고 이 신천지 조사에 대한 법적 문제를 따져보겠습니다.
제출한 자료가 사실과 다르고 이제 조작되거나 허위 정보가 들어오면은 실제로 이제 검찰이 강제 조사에 나설 수 있지 않습니까? 수사에.
예.
그래서 아마 제 생각으로는 검찰이 뭐 당연히 강제 조사 수사에 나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이 신천지 자체도 명단을 서버로 지금 관리하고 있지 않겠습니까? 검찰의 디지털 포렌식 팀이 여기에 가가지고는 이 작업을 확실하게 했다면은 일단 행정조사로 이거를 뭐 실체를 밝히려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잘했다는 생각입니다.
좋은 말씀 해주셨고요. 다만 이제 한 가지 저는 약간 이제 전 변호사님하고 생각이 다른 게, 숨어있는 신천지 신도들을 지금 발견해내지 못한다면, 이 감염 의심자 내지는 확진자들을 가려내지 못한다면 이 코로나19의 확산 속도를 막을 수는 없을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강제수사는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당장이라도요.
좀 더 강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건가요?
그렇죠.
거부하는 사람들을 강제로라도 소환을 하자 이런 건가요?
그렇습니다. 명단이 다르니까요.
내가 그냥 신천지 신도라는 걸 묵비하는 것 자체가 무슨 죄예요? 뭔가 역학조사에 대해서 거짓말을 진술한 것도 아니고 그거 자체가 죄가 되는 것 같아요.
아닙니다. 제가 말씀드린 거는 거짓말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. 뭐 우한에서 뭐 1월 달에 온 사람들이 누군지도 처음에는 없다고 그랬는데 또 그게 밝혀졌잖아요.
아니, 거짓말한다고 다 어떻게 강제 수사를 들어가요?
그러니까 너무 많아요. 예. 거짓말하는 게 많으니까 이제 강제 수사를 들어가야 되는 거죠.
아니, 그리고 지금 이제 찾아내고 있는 과정이니까 여기에서 혐의가 드러나면은 그때 강제 수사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.
그게 오늘 나온 거 아닙니까? 그게 또
검찰이 왜 나서지 않느냐 이렇게 다그치는 거는 저는 정치적인 액션이라고 봅니다.
이제 그 정도 하시고요. 고발 상황에 대해서 좀 일람을 해놨는데요. 고발건에 대해서 하나씩 좀 짚어보면 좋겠습니다.
뭐 의견이 거의
살인죄 가능한가요?
살인죄라는 게 내가 누구를 죽일 의도를 가지고는 뭔가 행위를 했을 때 성립을 하는 건데, 저 신천지가 지금 명단에 누락된 것이 있고 전화를 받지 않고 이런다. 이것이 살인죄다? 너무 나가셨다?
뭐 실제로 이제 살인죄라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뭐 칼로 이렇게 찌르거나 해서 뭐 누구를 살해를 해야 되는 건데, 이게 과연 부작위한 살인죄가 성립될 수 있는지 그 부분 굉장히 의외입니다.
그러니까 그거를
그 부분은 일치하시는군요. 말이 안 된다.
예, 답답합니다.
예.
예.
상해죄는 어떤가요? 상해죄.
이게 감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면서 이걸 굳이 접촉을 한 경우에는 상해죄로 성립이 될 수는 있거든요.
신천지 그 젊은 여신도가 뭐 구급차를 타고 가는데 응급요원에게 침을 뱉는, 예, 그런 경우는 가능할 것 같아요.
예, 침을 뱉 그런 경우엔 가능하죠.
그러면 이제 이 미래통합당이 주장하고 있는 명예훼손 혐의는 어떻게?
이만희 교주가 누군가한테 그 새누리당 당명을 내가 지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지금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한 사안인데,
하여튼 이것도 석연치가 않습니다. 지금 이게 명예훼손이 되기 위해서는 뭐 구체적으로 사실을 적시해서 또는 허위 사실을 적시를 해서 뭐 명예가 훼손이 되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되는데, 사실 그 부분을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이 불리하고 좀 억울하니까 그런 면에서 좀 제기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
근데
법인 설립을 취소한다고 하는데요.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.
공익을 해야 할 때 사실 이게 취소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과연 이게 공익을 해야 하는 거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얘기가 많아요.
설립허가 취소의 사유는 공익을 해야 하는 행위라는 건데, 그렇게 얘기하기 위해서는 그냥 이 사람들이 코로나19의 주요 원인이 됐다 이걸로는 부족하고 좀 더 구체적인 그런 유형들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취소하기 힘들다.
그렇습니다. 아마 서울시가 질 가능성이 높아요.
뭔가 더 나오면 그땐 또 모르겠죠.
이게 뭐 들어보니까 이 신천지가 사실은 이번 사태의 책임이 꽤 큰데 별로 뭐 처벌을 안 받을 수도 있겠네요. 법적으로는.
이번에 이 코로나19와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 확실하게 처벌할 수 있는 법령은 감염병 예방법 정도밖에는 아직까지는 없어 보이고, 다만 문제가 지금 정부가 검사를 하고 자가격리 생활보조해주고 치료를 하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 있거든요. 수백억대. 이거를 나중에 신천지한테 구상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그거는 신천지의 일부라도 귀책이 있을 경우에.
신천지 교단이 내지는 뭐 신천지 교단에 있는 중요한 사람들이 과연 이 사망한 유족들 내지는 상해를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이 인과관계가 있느냐, 이게 또 문제가 있거든요. 만약에 이게 인정이 안 되면 국가가 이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주더라도 이거를 직접 신천지한테 구상하기는 조금,
예, 알겠습니다. 오늘 뭐 더 하실 말씀 특별히 있으시면 있으신가요?
예, 코로나19 지금 전 국민이 힘들고 짜증나실 거예요, 집 안에서. 근데 빨리 좀 종료가 돼가지고는 다시 정상 마인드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깝깝합니다.
예, 허 변호사님.
뭐 신천지 신도분들이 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, 혹시라도 명단에서 누락이 돼서 본인은 나는 이제 뭐 집계되지 않으니까 뭐 자유롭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, 지금이라도 선별진료소로 가셔가지고 진단을 받으셔서 이 코로나 확산이 이쯤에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얄밉네요. <laughs> 별로.